밍글라바 쌤 한국어의 설소영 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전래동화 청개구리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게요. 전래동화란 옛날부터 입으로 전해오던 아이들을 위한 옛 이야기를 말한답니다. 옛날 옛날에 말썽쟁이 청개구리가 살고 있었어요. 청개구리는 엄마 말은 듣지 않고 뭐든지 거꾸로 했어요. 서라면 앉고, 앉으라면 서고, 오라면 가고, 가라면 오고. 얘야, 더우니까 연못에 들어와 수영 좀 하렴. 싫어요, 싫어. 얘야, 이제 풀숲으로 가렴. 싫어요, 싫어. 청개구리는 이렇게 우는 거란다. 개굴개굴, 개굴개굴. 싫어요, 싫어. 저는 이렇게 울 거예요. 굴게굴게, 굴게굴게. 얘야, 밤이 깊었으니 조용히 하고 어서 자자꾸나. 말 안 듣는 청개구리 때문에 엄마는 결국 병이 나고 말았어요. 얘야, 내가 죽거든 산 말고 꼭 냇가에 묻어다오. 엄마는 무엇이든 거꾸로만 하는 청개구리가 비가 와도 떠내려가지 않는 산에 묻어주길 바라며 냇가에 묻어달라고 이야기했어요. 어, 흐흐, 개굴개굴. 내가 너무 말을 안 듣고 거꾸로 해서 엄마가 돌아가신 거야. 엄마의 마지막 말씀만은 꼭 들어드릴 거야. 그 뒤로 청개구리는 비가 오면 개굴개굴 더 크게 울었어요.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 봐 걱정이 되어서 그런 거랍니다. 어, 흐, 엄마, 개굴개굴, 개굴개굴. 여러분, 잘 들으셨어요? 여러분이 청개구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? 여러분도 청개구리를 따라 읽어보시고 단어도 찾아보세요.